이 야당 주도로 세 번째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본회의에 상정됐고 이게 조금 전에 또 통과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더라고요. 본회의 표결 전부터 여야 신경전 상당히 뜨거웠는데 이 원내 사령탑들 목소리 듣고 이야기 빠르게 나눠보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의 명분은 커지고 민심은 폭발 지경인데 대통령의 상황 인식은 저 멀리 안드로메다에 가 있습니다. 국민께 약속드린 대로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키겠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또다시 거부한다면 주권자 국민께서 해고를 명하실 것입니다.
여당의 분열을 획책하는 꼼수 악법입니다. 현재 민주당이 자행하고 있는 의회민주주의 파괴, 의회 독재의 민낯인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반헌법적인 특검 악법에 단호하게 반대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차장, 어쨌든 야당 주도로 통과는 됐지만 오늘 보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요, 김 여사 특검법 표결 자체에 불참을 했더라고요.
네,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예 표결에 불참했는데요.
예.
본회의장에 앉아 있다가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반대 토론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오늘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것은 오늘 이제 김혜경 여사 재판과 내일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겨냥한 거다, 이렇게 반대 토론을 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모두 퇴장을 한 채 야당 의원들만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91인 중 찬성 191인으로서 윤석열 대통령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점을 사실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특검 법안이 사실 수정안이잖아요. 그럼 이전과 좀 어떤 점이 다른 거죠?
네. 네, 일단은 원안 같은 경우에는 수사 대상이 14개의 의혹이나 됐는데요.
예.
수정안에서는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와 명태균 씨 관련 공천 관여 의혹 이렇게 딱 두 가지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특검 후보 추천 권한을 야당에서 대법원장으로 이렇게 넘겼는데요. 다만 야당의 비토권은 명시해서 여당에서는 이제 사실상 야당이 하는 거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야당 주도로 통과된 법안이니까 결국에는 윤 대통령의 거부권이 또 예상되는 수순일 텐데, 그럼 이게 다시 국회로 돌아오게 되면 관건은 이탈표가 얼마나 나올 건지일 텐데 기류를 좀 취재해보면 어떻습니까?
일단 방금 들어온 속보부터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특별감찰관과 특별 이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좀 연동되는 게 있었어요.
예. 그렇죠. 예.
이를테면 특별감찰관을 추진하겠다라는 게 결정이 되면 사실 특검 요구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좀 이탈표가 나올 리가 없다 이런 거였는데 조금 전에 이제 의총 결론이 나온 걸 보니까 원내대표 일임하기로 해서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진행하기로 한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국민의힘에서는 또 얘기를 하는 게 특검법을 민주당이 일부 수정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거기서 뭐 공천 개입이다 이런 의혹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명태균 씨의 공천 개입 의혹이지만 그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게 뭐 재보궐선거도 있지만 대선도 있고 총선도 있잖아요.
예. 네.
이거는 국민의힘 의원 모두의 공천 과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혐의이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고, 그리고 마치 뭐 제3자 추천권을 준 것 같지만 중간에 비토권을 넣으면서 결과적으로 민주당 마음대로 특검을 고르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의원이 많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직접 여당 의원들 몇 명에게 물어보더라도 지난번에는 물론 4표의 이탈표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민주당의 동조에서 특검법에 찬성할 의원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예.
그리고 재표결을 하게 되더라도 이탈을 하지 않을 거다.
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표보다는 뭐 많게 나올 가능성은 크지 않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내 표보다 적으면 적었지 많지는 않을 것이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오히려 민주당 내에서 이탈이 나올 수 있다.
예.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 예.
반대로.
예.
예.
알겠습니다.